되겠다.
추진력을 얻자 다시.
도로가 있었다 여기.
바로 타고 올라가자. 오른쪽 타고 한 번에.
지금 못 간다 이걸로. 절대 못 간다.
<laughs>
오오오, 야, 차 말 안 들음. 총총거리면서 지금. 아.
안기태. 뭐 하는 거야 너? 와, 이 산악지형 왜 오지?
카우팔
기태 이거 이제 재미없다. 딴 거 봐야지.
방금 너네가 쏜 거임?
아니 아니.
계속 카우팔 설려고 말하고 있잖아. 카우팔 밖에 안 나.
어? 괜찮아.
야 계속 데굴데굴. <laughs>
저 방향에 있다.
아야, 총 쏜다.
210 방향, 210 방향 언덕. 어, 우리 뒤쪽?
그.
이 영.